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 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기꾼들, 특히 상급 사기꾼들이 사용하는 수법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오늘은 상급 사기꾼들이 사용하는 수법 여덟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기에 높은 수익 이자를 지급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백만 원을 투자하면 육 주 내에 백이십만 원 주겠다. 그런 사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육 주 후에 백이십만 원을 줍니다. 그러니까 눈이 번쩍 뜨이는 거예요. 이백만 원을 투자하는 겁니다. 이백만 원 투자하니까 육 주 후에 이백사십만 원을 또 주는 겁니다. 오백만 원을 투자하는 거예요. 오백만 원 투자하니까 육 주 후에 육백만 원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억을 투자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십 퍼센트 수익, 이건 전부 다른 투자자들로부터 돈을 받아서 돌려막기를 한 거죠. 이게 폰지 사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적은 투자 금액에 대해서 수익, 약속한 수익과 이자를 줍니다. 그러니까 점점 투자 금액이 높아지겠죠. 그러다가 이게 억대되고 그러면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이것이 상급 사기꾼들의 첫 번째 수법입니다. 사기꾼들의 두 번째 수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금 보장하고 고수익을 보장, 보장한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 누가 안 믿겠어요? 투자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초기에는 고수익을 보장을 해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점점 투자 금액이 늘어나는 겁니다. 속으로 설마 설마 하다가 점점 믿게 되는 거죠. 그리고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점점 믿고 싶어 하는 겁니다. 사기꾼들의 세 번째 수법은 권위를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이름난 회사에서 근무를 한 아주 전문가다. 그리고 자기는 고위 공무원, 정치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들과 아주 친하다. 이런 인맥을 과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위 공무원, 정치가, 연예인들하고 찍은 사진 막 보여줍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사진이 전부 조작되거나 아니면 그냥 어, 고위 공무원하고 사진 찍은 거예요. 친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자기가 권위가 아주 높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는 것은 이렇게 높은 권위를 가진 사람의 말을 믿게 돼 있잖아요. 그걸 노리는 거죠. 사기꾼들의 네 번째 수법은 출처의 신뢰성을 강조를 합니다. 출처의 신뢰성이 뭐냐 하면 자기가 운영하는 회사가 우수기업이라는 것을 어, 강조를 하는 겁니다. 알고 보면 근데 전부 거짓 정보예요. 뭐 허위 실적, 허위 입상 경력, 이게 전부 가짜라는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깜빡 속아 넘어가는 거죠. 사기꾼들은 언변이 좋거든요. 사람을 홀립니다. 그 당시에는 홀림을 당한지 몰라요. 돈 다 뺏기고 나서, 다 사기당하고 나서 그때 눈이 번쩍 뜨이는 겁니다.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사기꾼들이 다섯 번째 수법은 사회적 압력을 넣는 겁니다. 자, 이거 다른 사람 다 하고 있어. 야, 이렇게 원금 보장되고 수익 좋은데 여기에 투자 안 하면 바보야. 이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은근한 압박을 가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야, 이거 어, 나 진짜 이런 걸 투자 안 하면 내가 진짜 바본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야, 이게 기회 놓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이 사기꾼의 언변이라는 거죠. 사기꾼들의 여섯 번째 수법은 희소가치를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거 사실은 마감됐어. 근데 너를 위해서 특별히 기회를 주겠다. 야, 이처럼 좋은 기회 너 인생에서 다시는 안 와. 어? 이거 지금 잡아. 어? 이거는 아주 희소한 기회야. 사람 인생에서 이런 기회는 한두 번밖에 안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 기회야. 잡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일곱 번째 수법은 허위 경험담을 이야기를 하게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카톡 단톡방에 이백 퍼센트 수익 났어. 인증샷 찍고 돈도 보여주고, 그리고 투자 설명에 투자해서 수익을 본 유명 정치인, 연예인 사진을 막 띄웁니다. 이렇게 투자 설명회에서 어, 유명 정치인이나 어, 연예인 사진을 띄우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명 정치인, 연예인이 투자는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런 유명 정치인이나 연예인이 홍보에 자신들 이용하는 걸 절대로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 설명에 유명 정치인, 연예인 뭐 이런 사람들 사진 띄우면서 이 사람 수익 봤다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기꾼들의 여섯 번째 수법은 피해자의 동료, 친구, 이웃을 이용하게 하는 겁니다. 뭐 다단계 사기가 전형적인 거겠죠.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끌어오면 후원수당 지급하는 겁니다. 이게 다단계거든요. 이 다단계가 무서운 게 뭐냐 하면 잘 아는 사람의 어, 추천을 받는 겁니다. 잘 아는 사람이 투자를 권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자기 동료, 친구, 이웃이 권하니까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패가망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동료, 이웃, 친구하고 원수가 돼버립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투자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단계 사기가 아주 무서운 겁니다. 다음으로 사기꾼들의 열 가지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기꾼들은 언변이 좋습니다. 제가 옛날에 상급 사기꾼 잡아서 조사를 했는데 한 가지 물, 물으면 열 가지 대답을 합니다. 조서가 순식간에 채워져요. 나르시시즘에 빠져가지고 말이 어떻게 그렇게 술술술술 흘러노는지 너무나 언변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당겨요. 심지어 검사님 저도 막 끌어당기는 겁니다.
이렇게 언변이 좋고 이 사람들은 확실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확실한 투자처다. 수익이 확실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언변이 좋고 확실하다고 이야기하면 속는 거죠. 다 속고 나서, 그리고 다 투자하고 나서, 돈 탈탈 털리고 나서 나중에 제정신 돌아와 보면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도대체 육 주에 백이십 퍼센트 준다는 것이 말이 안 되잖아요. 수십억 투자한 사람도 있습니다. 전재산 탕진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다 탕진하고 나서 내가 왜 그랬을까? 그렇게 생각한다. 정신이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 사기꾼들이 이렇게 사람 혼을 쏙 빼놓는다는 겁니다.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은 뭐 예를 들면 학교, 고향, 성격이 같다 이렇게 친밀감으로서 사람한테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치 피해자를 위해서 자기 간설계를 다 떼어줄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피해자 입장에서는 야, 이 사람 나를 이렇게 위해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나를 너무나 위해주는 사람의 말을 안 믿을 수가 없겠죠. 사기꾼들은 이렇게 믿게 한다는 겁니다. 마치 나를 위해서 자기 영혼을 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속 빠져드는 겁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세 번째 특징은 타인을 위한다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내 이렇게 뛰어난 능력을 내 혼자만 위해서 사용하는 건 범죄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뛰어난 능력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 나는 이런 소명의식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네 번째 특징은 거래를 아주 급하게 추진을 합니다. 그 시한 안에 투자하지 않으면 마치 손해를 볼 것처럼 그렇게 합니다. 야, 이틀 내에 이거 마감돼. 지금 빨리 해. 이틀 지나면 끝나버려. 이렇게 그 시한 내에 투자를 하지 않으면 마치 피해자가 손해를 볼 것처럼 아주 마음을 급하게, 마음을 급하게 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앞뒤 안 가리게 하는 거죠. 마음이 급하면 제정신으로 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수익이 눈앞에 보이고 뜨기 저 앞에 보이니까 제정신이 없는 겁니다. 마음은 급하고. 그렇게 만드는 게 사기꾼들의 네 번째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 유명인과 인맥을 강조합니다. 유명 정치인, 연예인, 뭐 심지어는 사우디 왕자까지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들하고 찍은 사진, 동영상, 파티에서 술 한잔 마시면서 꿀꿀 웃는 거 다 등장합니다. 응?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다 연출된 겁니다. 거기에 사람들은 흠뻑 빠지는 거죠. 야, 이렇게 대단한 사람하고 인맥이 있으니 이 사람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 능력이 탁월하니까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하고 인맥이 있는 거지. 이렇게 믿게 만드는 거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그 사진들, 동영상 전부 작출되거나 조작된 거라는 거죠. 알고 보면 뭐 유명 정치인, 뭐 연예인 이 사람 알지도 잘 못해요. 그리고 사기꾼들의 여섯 번째 특징은 외제차, 고급 주택, 명품을 과시를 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이런 걸 보니까 이야, 이 사람 이렇게 능력이 뛰어나니까 이렇게 고급 주택에 살고 외제차 몰고 명품 가지고 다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 이 투자해서 실패해도 음? 이 사람 돈이 이렇게 많으니까 원금 보장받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죠. 사기꾼들의 일곱 번째 특징은 거창하고 허황된 말을 합니다. 국권화폐 사기 아십니까? <laughs> 국권화폐 사기는 옛날에 어? 전두환 비자금이 창고에 쌓여있는데 이게 국권화폐라는 겁니다. 실제로 통용이 되는 화폐인데, 그래서 그 국폐, 국권화폐를 자기가 엄밀히 가지고 있는데 그 천 원짜리를 백 원에 팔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허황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한 일억 정도를 음? 천만 원에 팔아버려요. 그럼 사람들이 수십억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 알고 보니까 다 거짓말이고 그 돈 갖고 튀어버리는 그 거창하고 허황된 말을 잘 합니다. 너무 거창하고 너무 허황되니까 사람이 믿게 되는 거죠. 사기꾼들의 여덟 번째 특징은 절대로 자기 명의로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통장도 자기 명의가 아닙니다. 대부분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법인 명의로 하거나 아니면 차명 거래를 합니다. 이게 사기꾼들의 여덟 번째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아홉 번째 특징은 서류를 미리 만들어 옵니다. 뭐 계약서, 뭐 약정서, 뭐 각서 이런 걸 미리 만들어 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 이거 형식적인 거야. 어쩌도 확실히 수익과 원금이 보장되는데 이건 형식적인 거야. 그냥 찍어. 그러면서 피해자로 하여금 그 서류를 못 읽게 합니다. 나중에 그게 보면 독소조항이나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또는 사기꾼들은 서류를 아예 준비를 안 합니다. 나만 믿어. 응? 아, 뭐 서류가 형식적인 게, 어? 뭐가 필요해? 나를 믿어. 너 수익 뭐 내가 해줬잖아. 어? 수익 보장해줬잖아. 나를 믿어. 이렇게 서류라는 증거를 절대로 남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사기꾼들의 아홉 번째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열 번째 특징은 돈 다 빼먹으면 사라져버립니다. 연락 두절이 돼버립니다. 잠수 타버립니다. 그러다 고소하지 않습니까? 고소했다는 소식 들으면 이송을 한 서너 번 해버립니다. 그러면 칠팔백개월 날아가 버리죠. 그러면 나타나는 거죠. 피해자가 지칠 대로 지치 있을 때 나타나서 피해 금액의 한 십분의 일 정도 제한을 합니다. 자, 이 돈 받고 고소 취하 안 하면 나중에는 단 한 푼도 못 받을 줄 알아. 이거 투자인데 뭔 사기야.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립니다. 이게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여덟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상식적인 고수익 보장에는 투자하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 주에 백이십 퍼센트, 육 주에 백사십오 퍼센트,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되죠. 그런데 사기꾼한테 속아가지고 수만 명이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수천억, 심지어는 조대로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비상식적인 고수익 보장에는 절대로 투자를 하지 마십시오. 그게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리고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법 두 번째는 제안하는 회사의 자금 능력을 자세히 알아보십시오. 아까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에 시행사가 삼 년 동안 팔 퍼센트 수익 보장하고 삼 년 후에는 다시 그 호텔 대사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그 시행사의 자본금이 만 원짜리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이게 다 사기거든요. 그래서 사업주체가 어떤 회사인지, 자본금이 얼마인지, 페이퍼 컴퍼니가 아닌지, 호텔 운영사는 또 어떤 회사인지 이걸 자세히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냥 삼 년 동안 연 팔 퍼센트 수익 보장한다 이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연 팔 퍼센트 이게 보장하는 게 쉽겠습니까? 지금 어? 은행 이율이 이 퍼센트 남짓하는데 연 팔 퍼센트 보장하는 게 쉽겠냐 말입니다. 응? 그 보장이 안 되면 시행사가 자기 돈을 내서 응? 팔 퍼센트 보장해야 되는데 시행사가 뭐 자본금 만 원짜리 페이퍼 컴퍼니면 어떻게 자기가 연 팔 퍼센트를 보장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안하는 내용을 잘 살펴보십시오. 예를 들면 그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에 분양계약서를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분양계약서에 삼 년 동안 연 팔 퍼센트 수익 가능 이렇게 적혀 있으면 연 팔 퍼센트 수익을 줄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으면 못 줄 수도 있다. 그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런 데 투자하면 안 됩니다. 이게 사기꾼이죠. 아니면 삼 년 동안 연 팔 퍼센트 수익 보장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더 투자하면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시행사가 예를 들면 자본금 만 원의 페이퍼 컴퍼니면 수익, 연 팔 퍼센트 수익을 어떻게 보장하겠습니까? 이게 다 거짓말인 거예요. 투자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네 번째 법은 사기꾼의 특징을 잘 알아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기꾼은 사람을 혼입니다. 사람의 혼을 빼버, 빼버려요. 육 주 만에 백사십오 퍼센트 보장한다. 그래서 뭐 오억, 육억 이렇게 투자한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나중에 돈 다 날리고 나서 제정신 돌아오는 겁니다. 아니, 내가 왜 그게 투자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사기꾼의 특성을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사기꾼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들은 멀리해야 됩니다. 절대로 투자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법 여섯 번째는 다른 사람이 믿는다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육 주에 백이십 퍼센트 보장한다. 그래서 그게 오천 명이 투자를 했어요. 피해금이 이천팔백억 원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일어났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투자한 이유 중에 한 개는, 와, 뭐 투자하는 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북새통이에요. 야, 이 사람들이 다 투자하는데 설마 거짓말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여섯 번째 법은 하는 말 그리고 제시한 자료를 철저히 알아봐야 됩니다. 명함을 주거나 회사를 소개하면 그 회사에 가서 실제로 그런 사람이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투자처를 물어보고 실제로 투자를 하였는지를 알아봐야 됩니다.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에는 그 부동산에 직접 가보셔야 되죠. 그죠? 그리고 지형 형질을 확인해야 해야 되고, 마을 주민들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 부동산이 어떤 부동산, 그리고 동네 부동산에 직접 문의를 해보셔야 됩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를 했다 그러면 투자금 내역 그리고 수익 내역을 직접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런 수익이 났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계좌를 직접 봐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 사기를 당하지 않는 뭐 일곱 번째 방법은 물론 사후책이지만 사기꾼의 말을 전부 녹음을 해야 됩니다. 사기꾼들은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런 말을 언제 했냐 뭐 이렇게, 뭐 그 증거 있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내가 언제 육 주의 수익 이십 퍼센트 보장한다고 했냐, 육 주의 수익 이십 퍼센트도 가능할 수 있다. 응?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말을 바꾸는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사기꾼의 말은 전부 녹음을 하여야 합니다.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마지막은 가장 근본적으로 욕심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생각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을 조금 버리셔야 됩니다. 그것이 어, 모든 사기 피해의 근원입니다. 실제로 사람이 살다 보면 일확천금을 얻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로또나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확률을 생각해 보십시오. 일확천금이라는 확률은 엄청나게 낮습니다. 일확천금 의 확률이 높다고 그러면 말 그대로 그런 일확천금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확률이 낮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 욕심을 좀 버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확천금만을 쫓다가는 결국은 패가망신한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